King of Pop. 이 문장을 대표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시나요? 그의 등장은 이십 세기 대중문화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되며 이십 세기 대중문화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오늘의 끌올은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입니다. 이천구 년 유월 이십오일 전 세계는 한 통의 소식으로 충격에 휩싸입니다. 대중음악계의 전설 마이클 잭슨이 갑작스럽게 사망한 것이었죠. 마이클 잭슨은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인디애나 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가 출신 아버지에게 강도 높은 음악 교육을 받았는데 음악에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고 천구백육십사 년 육 세의 나이로 형제들과 함께 잭슨 파이브 리드 보컬로 데뷔하게 되었죠. 마이클은 자신만의 음악성을 발전시키고자 그룹에서 탈퇴한 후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경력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그의 첫 번째 솔로 앨범인 Off the Wall이 발매되었고 앨범이 이천만 장 이상 팔리며 비평적으로도 극찬을 받는 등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의 정점은 그로부터 삼 년 뒤인 천구백팔십이 년에 발매된 앨범 스릴러로 시작됩니다. 스릴러는 역사상 가장 많은 판매고를 기록한 음반 중 하나로 전 세계적으로 일억 장 이상을 판매한 대단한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마이클의 춤과 음악은 전 세계 인류에게 큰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퍼포먼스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천구 년 그의 사망 이후에도 마이클 잭슨의 유산은 계속되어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새로운 세대에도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이클에게 항상 빛만 비춰지는 것은 아니었어요. 인기와 함께 따라오는 각종 루머들이 그의 발목을 잡았죠. 첫 번째, 마이클 잭슨의 피부색 변화와 관련된 루머. 그의 피부가 흰색으로 변한 것은 사고로 인해 백반증 피부 질환으로 인한 결과였으며 이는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러나 많은 루머들은 마이클 잭슨이 피부색을 불규칙하게 백색으로 변화시켰다는 주장을 제기했습니다. 두 번째, 마이클 잭슨의 아동 성추행 혐의입니다. 아동 성추행 혐의로 인해 큰 논란에 휩싸였으며 여러 사건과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재판 결과 마이클 잭슨은 무죄로 판결되었고 아동 성추행 혐의가 사실로 입증되지 않았던 사건이 있었죠. 세 번째, 마이클 잭슨의 미용수술 중독에 관한 루머. 잦은 외모 변화와 연결되어 많은 사람들이 미용수술 중독에 대한 이야기를 제기하였습니다. 그러나 마이클 잭슨은 이를 부인하였으며 백반증으로 인한 피부색 변화 이외 미용수술 중독은 루머로 여겨집니다. 이번에는 마이클 잭슨 사망 당시 제기된 루머입니다. 첫 번째, 마이클 잭슨의 사망을 살인으로 의심하는 의혹입니다. 그러나 조사와 수사 결과 마이클 잭슨의 사망은 약물 중독으로 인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타살에 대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약물 중독에 관한 루머. 일부 사람들은 마이클 잭슨의 의사가 불법적인 방법으로 약물을 제공하고 그의 건강과 안전을 살피지 않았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재판 결과 주치의 콘래드 머리가 마이클 잭슨에게 치료에 필요한 약물을 제공하고 중독의 책임을 부담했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으며 그에 대한 법적 처벌이 이루어졌죠. 세 번째, 마이클 잭슨의 장례에 관한 루머. 일부 사람들은 그의 장례가 정상적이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부검 이후 마이클 잭슨의 장례는 법적인 절차를 따라 진행되었다고 하죠. 마지막으로는 마이클 잭슨 사망 이후에 제기된 루머입니다. 첫 번째, 가짜 사망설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의 사망을 의심하며 여전히 살아있다고 제기했지만 그의 사망은 확실하게 확인되었으며 부검에서 그의 사망 원인으로 약물 중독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마이클 잭슨의 재무 관련 루머. 그의 재산 관리 및 유산 분배에 대한 분쟁이 있었고 이에 관련한 여러 가지 소문과 추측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루머들은 정확한 사실 확인과 법적인 절차를 통해 해결되었습니다. 세 번째, 마이클 잭슨의 미공개 음악과 출판물에 관한 루머. 일부 사람들은 그의 스튜디오에서 발견된 녹음 자료와 미완성 작품들에 대한 루머를 퍼뜨렸으며 그의 사후 음반 발매 등에 대한 기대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관한 구체적인 계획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으며 관련된 정보의 정확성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그의 음악, 춤, 그리고 자선 활동을 통해 세계를 강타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은 인류 역사에 큰 흔적을 남겼으며 그의 삶은 어둠과 빛이 공존했던 복잡한 이야기지만 그의 천부적인 재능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얕게만 알고 있던 이슈와 상식을 알고 싶다면 끌올이슈.